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6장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성막의 휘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이제 성소 안에 들어갈 성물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로 이제 법궤, 증거궤라고 하죠. 증거궤, 또 등잔, 자, 그리고 떡상, 이렇게 지난 시간에 함께 말씀을 나눴고, 오늘 이제 이 26장부터는 성막에 대한 본격적인 이제 설명과 함께 그것에 대한 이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실제로 그것을 이제 만들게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여기 이제 1절 처음 시작을 보면 성막이라는 말이 나오죠. 성막. 자, 이 성막은 이제 성전이 되기 이전 단계. 성전은 집이잖아요. 건물. 그런데 이제 건물을 짓기 이전 단계는 텐트처럼 이동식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막, 그래서 거룩한 막, 그래서 성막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자, 혹은 장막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또 이제 영어 성경은 뭐 이제 텐트, 우리가 이제 텐트 치는 거 있죠. 이동식 하기 쉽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텐트 생활을 한 거예요, 광야에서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거룩하게 만들고 또 그 안에 들어갈 성물에 대해서 이제 31장에 이어질 말씀이 쭉 계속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성막을 만드는데 가장 처음에 말씀하신 게 뭐냐면 여기 이제 휘장이라는 말이 나와요. 휘장. 이 휘장은 이제 우리가 말하는 커튼 같은 이제 그런 형식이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 1절부터 14절에 나온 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커튼이 아니라 사실은 그 성막을 덮는 덮개예요. 덮개. 그래서 이제 지붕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라는 이제 그 학자들의 연구가 있는데 성경에는 정확하게 지붕이 어떻게 됐다는 표현이 없어요. 정말 그 이 판판하게 돼 있는지 이렇게 우리처럼 이렇게 좀 위가 솟구쳐서 이렇게 돼 있는지 그런 천막에 대한 그 기둥, 이 지붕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평면 같은 식으로 이제 그림들이 많이 나와 있죠. 자, 그 성전을, 성막을 덮는 이제 덮개, 그걸 갖다 여기 이제 휘장 혹은 그 전에 개정 성경에는 앙장이라는 그런 번역을 했어요.
자, 이 성막을 덮는 이제 커버링, 영어로 커버링인데 덮는 덮개인데, 사실은 이 덮개가 네 겹으로 돼 있지만 밖에 나온 두 개를 윗덮개, 아랫덮개 이런 식으로 말하고 안에 있는 건 덮개라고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게 좀 달라요. 자, 이제 먼저 보시면 첫 번째 제1휘장 이렇게 얘기해요. 제1휘장, 제2휘장, 제3휘장, 제4휘장. 자, 첫 번째는 이제 제1휘장이라는 거 뭐냐면 성막의 가장 안쪽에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응? 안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제 밖으로 이제 표현이 되고 있는 거예요. 가늘게 꼰 베실. 여기 이제 가늘게 꼰 베실은 이제 세마포처럼 흰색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흰 물감이 없으니까 그 당시에는. 그래서 가늘게 꼰 베실, 흰색 실이라고 편의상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색실, 자색실, 홍색실. 자, 이렇게 네 개의 실을 가지고 뭐를 만드냐면 그룹. 그룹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자, 증거궤 위에 속죄소가 있고 그 속죄소를 마주하면서 날개로 덮으라 그랬죠. 이게 이제 그룹인데, 이 첫 번째 휘장에 이 그룹을 수를 놓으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10폭의 휘장을 만들어라. 그러니까 큰 조각으로 치면 10조각을 갖다 이어서 붙여서 그 이제 제1 휘장을 만들라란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 한 폭의 길이가 어느 정도냐면, 한 폭의 길이가 나와야지 이게 이제 10폭이 되면 10개의 사이즈가 나올 거 아닙니까? 22규빗, 22규빗. 우리가 이제 규빗은 사람의 성인의 손끝에서부터 팔꿈치 요 길이를 갖다가 1규빗이라고 그랬어요. 옛날에는 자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보통 측량할 때 성인들의 이 팔을 가지고 길이를 쟀단 말이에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음? 예. 그래서 여기 지금 28규빗, 이 팔 길이처럼 28개 길이로 이제 가로를 만들고 너비 세로는 4규빗으로 한 폭의 장단을 갖게 하라 그랬어요.
여기 이제 28규빗 정도는 12.8m 정도 돼요. 12.8m. 그리고 이제 4규빗은 1.8m 정도 됩니다. 자, 이 한 폭이 이제 10개가 되는데 그 10개를 그냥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5개씩, 5개씩 해서 서로 마주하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중간에 나옵니다만 그 끝에, 한쪽 끝에 고리를 다, 고라고 하는 것은 고리를 말하는 거예요. 고리를 50개, 50개를 달아라. 양쪽에 다. 5개 폭을 한 것이 2개가 있어요. 근데 이 2개를 같이 합치기 위해서 고리를 만들고 그 고리에는 금사슬로 고리를 연결하라는 거예요. 연결. 그래서 5폭씩 있는 걸 이제 지금처럼 미싱 있으면 다 그냥 박아버리면 되는데 그때는 그러지 못했으니까 이 고리를 가지고 서로 갈고리처럼 연결을 이렇게 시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10폭이 되는 이 사이즈를 가지고 이제 덮개를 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성막에는 동서남북이 있어요. 그냥 아무데나 막 씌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주 정확하게 동쪽이 어디고 서쪽이 어디고 남쪽 북쪽이 어딘지를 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알게 하세요. 그리고 성소의 출입구는 한 군데 동쪽 한 곳에 만드세요. 왜 그 사람들이 동서남북을 아냐면 이제 12지파가 진영을 이제 만드는데도 각 지파별로 동쪽에 셋, 남쪽에 셋, 북쪽에 셋 이렇게 지파별로 자기들이 주둔하는 텐트를 치는 지역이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의 이 사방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둔을 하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 성막에 덮는 휘장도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고 어디가 옆인지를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열 폭이 같이 겹치면 12.8m 그리고 18m가 돼요. 그러니까 아까 한 폭이 12.8에다가 1.4라 그랬죠. 그러니까 1.4인 게 10개가 된 거예요. 10개가. 10개가. 그러니까 이쪽이 더 길죠. 18m니까. 이 긴 18m가 어느 방향이냐면 동쪽과 서쪽이에요.
왜냐하면 이 동쪽이 출입구죠. 출입구에 있는 성막의 휘장의 문을 이 휘장이 더 길게 느리뜨려서 마치 출입문처럼. 그런데 평상시에는 반을 접어서 올려라. 사람이 드나들어야 되니까. 그렇게 이제 드나들지 않을 때는 그거를 내리면 이제 문처럼 완전히 갈아지는 거죠, 앞이. 그런 식으로 이 휘장을 하나님께서 지금 배치하게 하시고 있어요. 자, 첫 번째는 네 가지의 실을 꼬고 그리고 거기에 그룹을 수놓으라라고 한 천을 갖다가 제1휘장 가장 안쪽에 이제 덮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덮는 제2휘장에 대한 얘기가 7절에 나오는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아까는 실을 가지고 만들었다면 지금 이제 두 번째는 털을 가지고, 염소의 털을 가지고 이제 휘장을 만들었는데 아까는 10폭이었지만 이번에는 11폭을 만들라고 하세요. 11폭. 그러니까 안에 있는 이 휘장보다 그 밖에 있는 게 더 커서 덮게끔, 갈수록 좁아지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있는 것을 덮을 수 있는 길이로 하나님이 제단을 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 이하에는 이제 설명이 이제 같이 되어지는 거니까 자, 쭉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13절에 막 곧 휘장의 길이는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자, 지금 길이가 더 긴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양쪽으로 늘어뜨려서 이것이 이렇게 감싸지게끔 충분히 이렇게 밖에까지 감싸지는 그런 형태로 만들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휘장은 어떤 종류로 했냐면, 재질이냐면 14절에 보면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어라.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제4휘장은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어라.
여기 이제 덮개라는 표현을 쓰죠. 그러니까 제3휘장과 제4휘장은 덮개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덮개, 그리고 그 덮개 위에 윗덮개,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이 휘장의 이 네 겹인데 이 네 겹의 의미가 뭐가 있는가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재질도 다르고 또 어떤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이 네 겹을 만드셨는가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네 가지에 대한 말씀. 네 겹이라고 그랬죠. 네 겹. 자, 이 네 겹 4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숫자인 거예요. 이 4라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가지 겹으로 지금 이 휘장을 만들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3이라는 신성의 수를 가지고 있지만 인간은 동서남북처럼 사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 네 구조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는 거예요. 삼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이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지금 의미를 이 네 개의 덮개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또 이 네 개의 덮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를 또한 가지고 있어요. 자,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여기 이제 흰색 실로서 처음 이제 휘장을 만들죠. 자, 이것은 그리스도의 순전함을 의미하는 거예요. 정결하고 깨끗하다는 거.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의인이기 때문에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실 수가 있는 그 의미가 뭐냐면 주님이야말로 순백하시다는 거죠. 아주 정결하고 온전하고 깨끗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사장이 됐든 사람이 됐든 의미로서 하나님 앞에 지금 나올 때 첫 번째 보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여기 이 흰색 가는 베로 꼰 이 제1휘장을 보는 거예요. 제2, 제3, 제4는 이 안에 들어간 사람은 볼 수가 없죠. 이미 위에 쌓여 있으니까. 이해되시죠? 안에 들어간 사람이 보이는 건 첫 번째 휘장만 보이는 거예요. 그 위에 다 덮었기 때문에 모르는 거지.
자, 그러니까 제사를 드린 제사장이나 죄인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데 우리가 무엇을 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정결하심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깨끗함, 온전함, 정결함을 본다는 건 뭐냐면 반대로 우리는 더 죄인이고 더럽고 추하고 점이 많고 흠이 많은 그런 존재임을 깨달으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흰색이 있고 검은색이 있으면 이게 대조가 되잖아요. 금방 눈에 띄죠. 그것처럼 이 흰색의 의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결함과 그 순전함이 우리의 죄성을 보게 한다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자, 염소털, 염소털은 좀 이따 하고, 지금 이 첫 번째 휘장에 네 가지 색이 있다 그랬죠. 그 중에 이제 두 번째가 이 청색이에요. 청색. 이 청색은 이제 하늘색이면서 그 우리의 생명을 의미하는 색이라고 그래요. 생명을 의미하는 색. 예수 그리스도의 이 순전함과 온전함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청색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 안에 있으므로 죄인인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나와서 구원에 대한 은혜를 요청하게 될 때 이 청색의 의미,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자색. 이 자색은 부귀 영화, 영광을 의미하지만 또 다른 의미에서는 왕권을 상징해요. 왕의 통치를 상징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의 왕으로 오신 것을 이 자색이라는 색깔을 통해서 우리에게 의미해 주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예수님의 그 흰색을 통해서 나의 죄성을 보고 우리가 정말 주님께 회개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에게 들어오죠. 자, 그것이 이제 거듭남이라고 할 수 있어요. 거듭남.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면 이제 우리의 삶이 우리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으로 나가게 되기 때문에 그 예수를 믿은 이후부터는 누구의 통치를 받아야 되냐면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왕이신 이 자색처럼 왕이신 그리스도의 통치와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여기 이제 홍색 실이 등장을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보혈을 의미하는 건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당신의 피를 내어줌으로써 우리가 참된 구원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네 가지 실에 뭐를 수놓으라 했어요? 아까 그룹을 수놓으라 그랬죠. 그룹. 왜 그룹을 갖다가 거기 수를 놓으라고 하셨을까요? 그룹이 뭔데요? 자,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 속죄소를 이 그룹이 어떻게 했습니까? 덮는다 그랬죠. 응? 서로 얼굴을 마주보면서 그 날개로 덮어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 날개를 덮는 행위가 뭐냐면 바로 이 안에 있는 이 속죄소를 보호하는 거예요. 보호. 그래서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우리가 있다는 표현은 뭐냐면 하나님의 보호를 우리가 받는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성소에 지금 출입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 그룹을 통해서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제사장이 아니면 이 지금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룹은 지성소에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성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그룹을 한 번도 볼 수가 없어요. 그룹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 거지. 그런데 지성소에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들어갈 때 이제 그 그룹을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제사장이나 일반 레위나 이런 사람들은 그룹을 볼 기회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그룹을 볼 수 있도록 수를 놔서 그것을 보게 하셨는데 그 그룹은 하나님의 보호를 의미한단 말이에요. 내가 너희들을 지켜주마. 내가 너희를 지키고 있다. 나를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은 내가 책임져 주겠다 하는 그런 보호가 이 그룹이라고 하는 이 수에 담겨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그룹을 형상화시켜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람들이 가시적으로 볼 수 있도록. 그룹이 아무데나 있는 게 아니니까요. 하나님이 계신 그 거룩하고 존귀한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이 그룹을 수놓아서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다, 하나님이 지금 여기 계시다라고 하는 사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게 이제 제1휘장이고, 두 번째는 염소털로 제2휘장을 만들었어요. 이 염소 털은 특별히 이제 그 방수, 이제 그런 이제 효과가 있다 그래요. 방수. 그래서 이제 외부에서 여러 가지 비바람이 몰아칠 때나 그런 것이 있을 때 이 염소 털로 꼰 이 휘장이 그런 것들을 이제 보호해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 자, 제1, 제2는 실로 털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덮개라고 부르는 제3휘장부터는 가죽이 이제 들어갑니다. 가죽이. 그래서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덮개를 만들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밖에 보이는 이제 휘장, 그것은 해달의 가죽으로 윗덮개를 만들었다. 자, 이 해달의 가죽은 이제 검은 색으로 돼 있어요. 이 해달이. 그래서 이제 외부에서 보면 시커먼 거죠. 이 덮개가 시커멓게 가죽으로 다 그냥 덮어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좀 볼품이 없죠. 검은색 가죽으로 덮여져 있으니까. 그런데 이 검은색 가죽의 이 의미가 뭐냐면, 물론 염소 털도 그렇지만 이 수달의 가죽으로 이 안에 있는 이 성소를 완벽하게 보호를 해주는 그런 기능을 이제 하고 있는데, 외관상 보기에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 거죠. 그런데 이사야의 51장에 예수님을 표현할 때 예수님은 그 풍채나 그 모습이 그렇게 사람들이 따르고 좋아할 그런 모습을 하지 않았다. 보기에도 또 그 자신의 어떤 그런 풍기는 인상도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어요. 왜 화려하고 또 멋있고 좋은 그런 이미지로 표현되지 않고 보기에 좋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을까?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요, 예수님은 이 땅에 멋지게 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목적은 이 땅에 추하고 가난하고 병들고 찢긴 사람들의 친구가 되러 오셨어요. 그들이 굶주리고 병들고 아프고 외롭고 쓸쓸하고 고통스러운데 그들의 표정, 그들의 행색, 그들의 모습이 어떨까요? 네, 바로 예수님은 그들에게 있는 그 모습을 하나씩 당신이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멋있고 화려하고 호화로운 모습이 아닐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겉모습이 아니에요. 비록 겉에는 시커먼 해달의 가죽으로 덮개를 만들었지만 그 안에는 양가죽이 돼 있고 염소털이 돼 있고 그리고 고운 베실과 여러 색깔로 조화로운 휘장이 안에 있어요. 그것처럼 보이는 형식과 이 겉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겉사람을 지나 어디로? 속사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계세요. 우리의 겉은 후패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과 진리 안에 날마다 새로워지라고 말씀하세요. 비록 겉모습은 볼품이 없을지라도 예수님의 그 내면과 예수님의 그 정신과 예수님의 그 뜻은 아름답고 정결하고 고결하고 은혜롭고 거룩하고 귀한 겁니다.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되는 거죠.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표현을 하는 것처럼 이제 겉모습을 뛰어넘어 속사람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깊은 의미와 깨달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 휘장이 주는 의미처럼 이 성막을 덮고 보호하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우리를 덮고 계시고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고 또 주님의 그 임재와 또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고 함께 하신다는 이런 사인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시고 또 이끌어주고 계시다는 것. 지금은 이 성막도 또 휘장도 없지만 이 의미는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계속 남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정결하고 온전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과 왕으로서의 통치하시고 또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그 구세주의 보혈을 여러분들이 날마다 찬양하며 귀하게 여기며 그 의미를 되새기는 참된 주님의 제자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참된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또 사역과 그 의미와 그 뜻을 헤아리게 하셔서 감사를 드리며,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값지고 거룩하고 보배로운 뜻과 의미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속에 열매를 맺고 표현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